안녕하십니까, 쇼핑중독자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요즘 수리건이 좀 많이 들어오는데, 오늘은 안 그래도 제가 최근에 한 4월달에 제가 설치해드린 제품인데, 아무래도 어제 캐리어는 E3번 뜬다 해가지고 제가 나와 있습니다. 나와가지고 제가 보니까 일단 저도 콤프가 안 돌아가는 상태, 콤프 압이 지금 평압이 지금 보시면은 한 160 정도 됩니다. 됐는데 지금 안 그래도 콤프에 문제가 있거나 콘덴서에 문제가 있으면 얘들이 바로 좀 제품은 예전 건데 E3번을 띄워요. 가스가 없어도. 그래가지고 여기 보니까 30 마이크로 요거 테스트하기로 해가지고 제가 쓰는 건 교이치 쓰는데, 교이치에서 이렇게 찍어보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찍어보면은 이렇게 찍어 우리 30 마이크론 나야 되는데 3.7 정도 나오니까 제가 예상하는 범위에서는 콘덴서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요래 가지고 측정을 했으니까 제가 콘덴서를 30짜리를 가져와 가지고 한번 꽂아보고 돌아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시 영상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 30 마이크론짜리가 콘덴서 죽어가지고 제가 차에서 가져와가지고 요렇게 얘는 보시면 이게 마그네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단자를 전기를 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오늘 날씨가 존나 더워가지고 지금 한 70 이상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지금 하여튼 요 밑에 외국인 영어 선생님인데 좋아하네요. 좀 내려가가지고 밑에 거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내려왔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 영상 좀 왜 안 올리나 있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저도 중국에 새로운 것도 주문은 해놨는데 좀 잘 안 오네요. 중국도 지금 난리 나고 해가지고 안 그래도 여기에 보면은 지금 27도까지 떨어지고 있는데 보통 에러코드 3번 뜨면은 콤프 쪽에 문제거나 가스가 없거나 하여튼 가스가 좀 부족해도 에러 3번 띄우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게 같은 경우는 에러코드 3번을 띄운 이유가 지금 마그네틱도 붙어 있는 상태고, 그런데 이제 지금 콘덴서에서 거기서 전기를 못 주니까 그래가지고 얘가 에러를 띄웁니다. 하여튼 요렇게 뭐 제가 초보지만 간단하게 오늘 또 영상도 한번 올려드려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은데, 어제 안 그래도 제가 또 저 어딥니까 또 그 부산에 가가지고 창원 군니지하고 이제 우리 그 다른 대표님하고 좀 만나가지고 우리 또 김 실장님도 만나고 이랬는데 뭐 시간이 쫓겨가지고 어제 뭐 제가 뭐 가가지고 인사만 하고 왔는데, 하여튼 뭐 조만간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요즘 많이 더운데 장마 끝나고 이러니까 우리 사장님들, 구독자님들 몸 챙겨 가시면서 8월달에 이빠이 한번 벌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쇼핑 중독자였습니다.